저 NG 잘 내요.
안 낸다고.
<laughs> 근데 글쎄요. 저는 이상하게 첫 번째 테이크 같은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제 개인적으로. 이게 테이크가 가면 갈수록 약간 뭐라 그럴까요? 익숙해지고 좀 거짓말이 좀 섞이는 연기 같이 기계적인 연기 같이 느껴져서 웬만하면 처음에 그냥 가지고 있는 감정 그대로 가려고 해서 최대한 제가 좀 줄이려고 합니다. 네.
서일의 검사가 뭔가 정의롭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액션 씬이 조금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고요. 점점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그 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또 그러면서 나중에 사랑에 더 빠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더 많이 좀 힘들 것 같기도 해요. 안 해봤었던 거기 때문에 또 긴장도 되고, 그렇지만 저희 드라마에 또 굉장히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. 선생님들도 많이 나오시고 해서 저한테는 정말 큰 공부가 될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고, 감독님 말씀대로 제 에너지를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한번 잘 해서 진짜 드라마에 녹아되지 않도록 서일의 역할을 정말 잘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말씀 고맙습니다.
겉으로는 항상 웃고 있어야 되고 감춰야 되면서 뒤로는 압박을 줘야 되는 역할이라서 오랜만에 드라마 하면서 말투며 모든 거를 굉장히 이렇게 좀 내면적으로 감추면서 연기를 하려다 보니까 네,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네.
네.